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2년 된 30대 초반의 가정주부입니다. 대리효도라는 거 들어만 봤지 제 남편이 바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효자하고 싶으면 너나 실컷 하라고 던져주고 이혼했네요. 남편과 저는 소개팅으로 만나 1년간 연애 끝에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궁합도 안 본다는 4살 차이에 사귀는 동안 큰 다툼도 한 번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결혼을 안 하는 게 이상하게 생각될 정도였어요. 하지만 결혼식을 올리고 난 뒤 남편은 제가 다 잡은 물고기라고 생각했는지 예전하고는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처음 남편이 달라졌다고 느낀 건 결혼하면서 처음 맞은 명절 때였어요. 결혼 전에는 분명히 설에는 시댁 먼저, 추석에는 친정 먼저 가기로 했었는데요. 저희는 결혼을 5월에 올렸기 때문에 돌아오는 추석이 둘이 맞는 첫 명절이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아무리 약속한 게 있어도 첫 명절은 예외 아니냐며 시댁 먼저 가자고 사람을 들들 볶더라고요. 친정 부모님께 푸념하듯 이야기를 전하니 뭘 그런 걸 가지고 싸우고 있냐고 하시면서 첫 명절이니까 남편이 하자는 대로 하라 하셨습니다. 괜히 별것도 아닌 일로 시댁 어른들 눈밖에 나지 말라고 하시면서요. 시댁에 도착하니 음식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께 그동안 혼자 음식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다면서 이제 며느리가 있으니까 염려 말고 쉬엄쉬엄 하시라 하더라고요. 제가 듣고 있는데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남편한테 자기도 같이 하자고 그랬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약간 벙찐 얼굴로 우리 집은 원래 여자들만 부엌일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에 여자들이 어딨냐고, 여자라곤 어머님 한 분뿐인데 그럼 여지껏 어머님 혼자 명절 준비도 다 하신 거냐며 물었습니다. 일부러 더 과장해서 액션을 취했는데 그러자 친척분들이 웅성거리며 저희가 있는 부엌 쪽을 쳐다보더라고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둘 다 그만하라며 남편에게 괜찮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시어머니께 무슨 말씀이시냐고 남편 말대로 이제 며느리도 왔고 아들도 왔는데 방에 가서 좀 쉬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고무장갑을 남편에게 주면서 일단 설거지부터 하라고 저는 내가 부치겠다고 했어요. 몇몇 분들은 이 상황이 웃긴지 키득거리시고 시어머니는 어이가 없다는 듯 저를 쳐다보셨습니다. 저희 친정에서는 어머니가 요리를 하시면 아버지가 설거지를 하시고 어머니가 빨래를 하시면 아버지가 청소기를 하세요. 어머니가 전업주부시고 아버지가 회사 생활을 하시지만 아버지는 늘 당신이 체력도 더 좋고 힘도 더 세기 때문에 어머니를 도와드리는 건 당연하다고 하셨습니다. 어려서부터 그런 모습을 보고 자라서인지 제 눈엔 그게 지극히 정상이고요. 그런데 시댁은 달랐습니다. 명절 내내 일한 남자는 저 때문에 억지로 부엌에 있었던 남편뿐이었고 아버님과 남자 친척분들은 TV 앞을 떠나지 못하시더군요.
저녁까지 먹고 슬슬 친정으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시아버지께서 하루 정도는 자고 가는 게 맞지 않냐면서 저희를 잡으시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이 기다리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늦었는데 내일 아침 일찍 가도 별 차이 없다고 우기셨어요. 급기야 이 어둠에 남편이 운전이라도 하다 사고라도 나면 제가 책임질 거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저희가 반반 결혼을 하기는 했지만 자동차만큼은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타던 걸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차는 제 거였어요. 고속도로 같은 데서 제가 오래 운전을 하면 남편이 잠깐 교대를 해주기는 하지만 보통은 자동차는 저 혼자만 쓰거든요. 원래도 차는 제가 주로 끌고 남편은 운전하는 거 워낙에 귀찮아하기도 하고 운전 경력도 제가 더 길어서 제가 운전을 한다고 말씀드렸더니 여자가 운전하는 차를 어떻게 믿고 타냐고 하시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싶어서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사귀는 동안 남녀평등을 입에 달고 살던 남편이라 집안 분위기도 그럴 줄 알았는데 막상 결혼을 하니 시아버지의 사고방식이 완전 조선시대가 따로 없더군요. 결국 그놈의 천명절이라는 단어 때문에 발목이 잡혀서 잠까지 자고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우린 어디서 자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시아버지께서는 남녀가 유별한데 어떻게 어른들 있는 집에서 둘이 한 방에서 잘 생각을 하냐며 저에게 너무 남편 좋아하는 티 좀 적당히 내라고 무안을 주셨습니다. 엄연히 시부모님이 부부인 것처럼 저희도 부부인데 말이지요. 급기야 시어머니께서는 저는 당신과 자고 남편과 시아버지는 거실에서 자면 되겠다고 하시더군요. 남편이 결혼하면서 독립을 하자 두 분이 평수가 작은 집으로 이사를 하셨거든요. 그나마 방 두 개 중 하나는 옷방으로 쓰고 계셨기에 사실 누가 자고 갈 만한 상황이 아니었는데 억지를 쓰신 거지요. 게다가 화장실을 가려면 거실을 가로질러 가야 하는데 시아버지께서 트렁크 차림으로 거실에서 주무시고 계셔서 얼마나 민망했는지 모릅니다. 이튿날 차 막히기 전에 친정으로 출발하려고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아침은 먹고 가라며 또 잡으시더군요. 남편에게 결혼하고 나서 얼굴이 많이 상했다며 이게 다 어머니 밥을 못 먹고 죄다 인스턴트만 먹어서 그렇답니다. 어머니가 차려주는 밥상 언제 또 받아보겠냐며 먹고 가라고 고집을 피우셨습니다. 막말로 저희가 죽으러 가는 것도 아닌데 억지를 쓰시니 슬슬 짜증이 밀려왔어요. 저는 결국 저희 부모님도 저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계실 거라고 남편한테는 아침 먹고 올 거면 아예 놀다가 버스 타고 천천히 올라오라고 했습니다. 저는 차 끌고 먼저 올라가겠다고요. 그제서야 남편도 시부모님께 가봐야겠다 말을 하더군요.
집으로 올라오는 차 안에서 제가 기분 나쁜 티를 팍팍 내고 있으니까 남편도 한마디 하더군요. 아무리 그래도 시부모님이 부탁을 하는데 그렇게 불편한 티를 내야 하냐고요. 그러면서 다음부터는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어른들 앞에서는 남편을 존경하고 위하는 태도를 갖추라나요. 비록 남편이 저보다 4살 많은 오빠긴 했지만 저희가 무슨 학교 선후배 관계도 아니고요. 결혼했으면 동등한 관계 아닌가요? 제가 말 같지도 않아서 오빠나 똑바로 하라고 했습니다. 약속을 어기고 시댁에 갔으면 미안한 줄이나 알지 뭘 그렇게 기세등등하냐고요. 그렇게 저희는 처음으로 부부싸움이라는 걸 하게 되었습니다. 서로 한마디도 없다가 친정에 도착할 무렵 제가 남편에게 얼굴 좀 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 말을 귓등으로도 들은 척을 안 하더군요. 저희 부모님 앞에서 어찌나 툴툴거리고 다니던지 정말 7살 먹은 애도 아니고 한 대 쥐어봐가지고 싶었습니다. 영문을 모르는 저희 부모님은 남편이 워낙에 기분 나쁜 표정으로 와 있으니 사위 눈치를 보고 계셨어요. 저는 남편에게 그따위로 행동할 거면 다시 시댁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그 후로는 남편에게 단 한마디도 걸지 않았고요. 친정 부모님도 저희가 싸웠다는 걸 아시고는 억지로 화해시키려 드시지는 않으셨어요. 부부싸움은 집에 가서 하라며 밥 먹었으면 얼른 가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남편에게 가자는 소리도 안 하고 먼저 밖으로 나가자 쫄래쫄래 따라오긴 하더라고요. 저는 차에 올라타자마자 남편한테 지금 뭐 하자는 거냐고, 우리 부모님한테 당장 가서 사과하지 않으면 내년 명절부터는 시댁에 안 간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남편은 어이없다는 듯 절 쳐다보더니 네 마음대로 하라더군요. 아마 그때는 제가 괜히 아무 말이나 한다고 생각했겠지요. 하지만 전 그때 굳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남편이 진심으로 저와 저희 부모님께 사과하지 않으면 저도 시댁에 일절 연락도 방문도 하지 않기로요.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했지만 제 마음속의 앙금은 쉽게 가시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설이 돌아왔어요. 설이 되기 일주일 전부터 남편 혼자 난리가 났더군요. 시아버지는 족발을 좋아하시고 시어머니는 월남쌈을 좋아하신다며 그걸 사갈 거냐 만들어 갈 거냐. 그래도 며느리 되고서 처음 맞는 설인데 직접 만들어가는 게 보기 좋지 않겠냐며 북치고 장구치고 호들갑이더군요. 저는 애시당초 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대답하는 척만 하고 적당히 호응만 해주고 있었습니다. 명절 하루 전날 제가 남편보다 한두 시간 정도 일찍 퇴근을 했어요.
징검다리 휴일까지 하면 거의 5일 가깝게 쉬는 거였어요. 친정 부모님께 전화해서 내일 내려갈 건데 혼자 갈 거니까 사위 먹인다고 뭐 준비하실 필요 없다고 하니 그래도 남편하고 같이 와야지 왜 혼자 오냐고 하시더군요. 나는 우리 집으로 그 사람은 그 사람 집으로 각자 가야 될 곳으로 갈 거라고 하니 친정 부모님은 저희가 그렇게 합의를 했는 줄 아셨나 봐요. 그러면 우리 딸 오면 오랜만에 같이 산이나 갔다 올까라며 즐거워하시는데 동네 뒷산 가는 것만도 저렇게 기대를 하시니 그동안 자주 찾아뵙지 못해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가깝다면 가까운 거리인데 직장 생활하랴 살림하랴 그러다 보니 자주는 못 가게 되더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집에 왔어요. 남편은 차 막히기 전에 내려가야 되니까 새벽 5시쯤 출발하자고 그러더군요. 그러면서 음식은 어딨냐고 묻길래 뭔 야밤에 음식이냐고 잘 시간인데 배가 고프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이 무슨 생각으로 꺼낸 말인지 진작에 말뜻을 알아들었지만 일부러 모르는 척 했어요. 남편은 아무것도 준비를 안 했냐며 어이없단 식의 제스처를 취하더군요. 우리 부모님께 죄송하다고 했냐니까 무슨 이야기인지 기억도 못하더군요. 작년에 내가 한 말 생각 안 나냐고 사과 안 하면 시댁에 안 가겠다고 하지 않았냐 하니까 지금 장난치는 거냐며 얼굴이 험악해지더군요. 자기 체면은 어떻게 되냐면서요. 나는 우리 친정에서 체면 없냐고 따지니 여자가 무슨 체면이 있냐고 그러더군요. 남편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었어요. 연애할 때는 여자나 남자나 똑같다며 밥 먹을 때도 더치페이하고 결혼 준비도 남자 여자 똑같이 반반씩 하고 여자도 경쟁력을 잃지 않게 맞벌이하며 독립적인 주체가 돼야 한다던 인간이었는데 말하는 꼬라지를 보아하니 연애할 때는 그냥 본전 생각만 하던 쪼잔한 남자였어요. 완전 사기 결혼 당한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혼자분을 삭히지 못하고 씩씩거리다가 정말 혼자서 새벽에 시댁에 가버렸어요. 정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황이었지만 괘씸하기도 하고 열받더군요. 그나마 차는 그대로 있더라고요. 어차피 차키는 제가 보관하기 때문에 굳이 제 가방까지 뒤져가면서 차키를 몰래 빼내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를 몰고 친정에 갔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남편이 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조금 걱정하시는 눈치긴 했지만 그래도 저랑 같이 설을 보낼 수 있어서 좋다며 기뻐하셨어요. 그렇게 명절 연휴가 끝나가던 즈음에서 남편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미안하다고 사과라도 하려고 그러나 싶어서 전화를 받았더니 시어머니가 욕실에서 미끄러져 넘어지셨다며 지금 병원 응급실이라고 하더군요. 아무리 남편이 꼴 보기 싫고 시댁이 싫어도 걱정은 되잖아요. 친정 부모님도 얼른 가보라고 하셔서 바로 병원으로 향했어요. 의사 선생님 말로는 나이도 있으신데다가 원래 뼈가 튼튼하지 못한 분이라서 좀 오래 입원해 계셔야 할 것 같다더군요.
남편이 자기는 출근해야 되니까 저더러 휴가 쓰고 시어머니 곁에서 병간호를 도우라더군요. 저도 엄연히 직장인이고 남편이 버는 만큼 버는데 어이가 없었어요. 남편은 그래도 여자는 여자가 돌봐야 하는 거 아니냐며 그런 게 며느리 도리라는 거예요. 저는 진짜 폭발할 것 같은 가슴을 한 번 더 부여잡고 그럼 그냥 간병인 부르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간병인이 얼마나 비싼 줄 아냐며 저더러 돈 낼 거냐고 묻더군요. 내 남편 머리에는 뇌가 아니라 우동사리가 들어있나 싶어서 그걸 왜 내가 내냐고 당신 어머니지 않냐고 하니까 감히 며느리가 남편을 낳아주신 분을 당신 어머니라고 부르냐며 노발대발하더군요. 남편이 자기가 사람을 잘못 봤다면서 이런 여자인 줄 몰랐다고 사기 결혼 당한 것 같답니다. 저도 그때는 이판사판이었어요. 누가 누구한테 사기 결혼을 운운하냐고. 나야말로 오빠가 이렇게 구시대적이고 구닥다리인 줄 몰랐다며 효도하고 싶으면 직접 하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병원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저희를 바라보고 있더군요. 진짜 너무 쪽팔려서 그 길로 차 끌고 올라와 버렸습니다. 차를 끌고 가고 있는데 남편한테서 죽어라고 전화가 오더라고요. 빨리 차 돌려서 안 돌아오면 자기를 이제 아예 안 보고 사는 걸로 간주하겠다고 가당치도 않은 말로 저에게 겁을 주기 시작했어요. 네가 어디 나 없이도 살 수 있겠냐면서 뭐라 뭐라 하는데 솔직히 하나도 무섭지가 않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당신도 시아버지도 시어머니 없이는 라면 하나도 못 끓이지 않느냐고 당신 말대로 아예 안 보고 살 테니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급한 대로 집에 가서 제 물건들과 필요한 것만 가지고 나와서 회사 근처에서 살고 있는 친구 집에서 머물기로 했어요. 남편도 시아버지도 한 번쯤은 불편한 걸 두 사람 다 겪어봐야 소중한 걸 깨닫겠지 싶었어요. 아무튼 친구 집에 머물면서 회사 나가고 그랬는데 남편에게 매일같이 오는 전화도 문자도 싸그리 다 무시해버렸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회사에 휴가를 내고 시어머니 병간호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되었어요. 속으로 고소하다 싶었습니다. 과일도 깎아먹는 게 귀찮아서 껍질채 먹는 과일 아니면 손도 대질 않는데 다쳐 누워 계실 시어머니가 한편으로는 저 사람들한테 병간호를 받는다는 사실이 조금 안쓰럽기도 했지만요. 그리고 그날로부터 한 2주일쯤 지났을 때예요. 오전부터 모르는 번호로 자꾸 연락이 오길래 받았더니 남편이더라고요. 제가 자기 전화를 너무 피해서 핸드폰을 하나 더 개통했다며 이렇게까지 해야겠냐고 그러더군요. 자기가 반성 많이 했다면서 시어머니가 저 많이 보고 싶어 하신다고 한번 내려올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목소리도 예전보다 차분해지고 진심으로 미안해하는 눈치라서 전 정말 반성이라도 하고 있는 줄만 알았습니다. 어쨌든 진심이 담긴 사과를 받았으니 저도 모른 척하고 있기는 조금 그랬어요.
그래서 토요일 아침에 집으로 다시 돌아가서 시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월남쌈도 만들고 그동안 제대로 챙겨 먹지 못했을 남편이 안쓰러워서 평소에 좋아하던 약밥도 했어요. 그렇게 2시간을 달려 병원에 도착했더니 한눈에 보기에도 처참한 몰골을 한 남편이 보이더군요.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이제 마음 고쳐먹고 지금이라도 내려와서 다행이라 하셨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잘 이해가 안 되더군요. 하지만 아프신 분한테 꼬치꼬치 따져묻긴 그래서 별말은 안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해간 음식을 개걸스럽게 먹어치우고는 이제 선수교체 시간이라며 차키를 달라고 하더군요. 무슨 소리냐고 하니까 이제 자기가 서울 갈 차례고 제가 여기 있어야 공평한 거 아니냐고 하는 거예요. 남녀평등 모르냐면서요. 그래도 자기가 기사도 정신을 발휘해서 며느리가 해야 할 병간호를 지가 대신했으니 이제 저더러 제 책임을 지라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왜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더군요. 전혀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제가 남편에게 연애할 때는 이런 사람인 줄 몰랐다 하니까 자기도 제가 이런 여자인 줄 몰랐다면서 다르게 뭐냐 하더군요. 옆에 있던 시어머니께서 다른 입원한 사람들은 딸이나 며느리가 와서 병수발 들어준다며 그게 너무 부럽다 그러셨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렇게 말씀하셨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도 직장 다니는 거 모르냐고 하니까 그까짓 거 얼마나 번다고 유세냐고 나야말로 이제 더 쓸 휴가도 없고 하루빨리 회사에 돌아가야 한다고 그러는데 정말 더는 못 견디겠더군요. 저는 남편이 먹고 있던 약밥을 빼앗아 잔디밭에 집어 던져버리고는 이제는 진짜 끝이라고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뭐가 그리도 당당한지 너는 이제 큰일 났다고 저를 겁주기 시작하더군요. 남편이 시어머니 병간호를 하는 동안 저는 짐 싸들고 집 나와서 별거를 하지 않았냐는 사실을 들먹이면서 여자가 집 나가서 가정에 소홀했으니 제가 파탄의 원인인 유책사유자가 되는 거 모르냐고 으름장을 놓더라고요. 저한테 이혼 소송을 걸어서 재산분할과 위자료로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뺏어버리겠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서 그런 말을 들었냐고 물어보니 같은 병실을 쓰는 사람이 알려줬다고 합니다. 생각이 있으면 스스로 찾아보기라도 할 텐데 요즘 인터넷도 잘 되어 있어서 손가락 몇 번만 움직이면 그게 틀린 사실이란 것쯤은 순식간에 알 텐데 그런 노력조차 없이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들은 정보만 가지고 떠들어대니 우습지도 않더군요. 제가 집을 나갔던 건 사실이지만 집을 나가라고 먼저 말한 것도 남편이고 서로 간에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친구 집에서 잠시 머물렀던 사실이 이혼 사유가 될 수 없다는 건 몰랐나 봐요.
남편이 틀렸다는 걸 딱히 정정해주지는 않았어요. 재산 분할 역시 혼인기간이 길지가 않으니 각자 가져온 만큼 다시 나누는 건데 정확하게 반반 결혼을 했으니 더 줄 것도 덜 줄 것도 없었어요. 오히려 결혼 초기부터 며느리돌이 운운하며 배우자의 의무만 강조하고 친구 집에서 머물면서 남편이 시어머니 병수발 안 들고 뭐하고 있냐고 보내던 문자들이 증거가 돼서 남편의 희망과는 다르게 남편에게 혼인 파탄의 책임이 인정되어서 위자료 청구 소송은 남편이 아니라 제가 하게 되었네요. 위자료라고 해봐야 안 받아도 그만인 적은 액수였지만 그동안의 정을 생각해서 합의하자며 구질구질하게 구는 꼬라지를 보아하니 안 받을 수가 없어서 탈탈 털어 받아냈습니다. 둘 사이에 아이가 있던 것도 아니고 요즘 이혼한 게 흠이 되긴 하나요. 지금은 당당한 돌아온 싱글이 되어서 살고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지금도 사람을 만날 때 가장 먼저 신경 쓰는 것이 바로 남녀평등을 운운하는 사람들입니다. 남녀평등 운운하는 사람 치고는 너무나도 이기적이었던 전 남편 때문인지 정말 건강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전 남편처럼 자기가 유리할 때만 남녀평등을 운운하는 사람인지 그것부터 유심히 살펴보게 되네요. 한편으로는 이러면 이런대로 쭉 혼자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제 앞길에 새로운 인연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벌써부터 걱정하지 말고 지금 당장은 저에게 주어진 상황을 즐기며 살아가 볼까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